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제가 또 두 번 일을 하잖아요. 자, 제가 실방으로 신나게 또 언니들에게 다육이 보여드리고, 자, 남양다육 농장입니다. 자, 김제에 있어요. 김제에 있고요. 아, 사장님 열심히 하시니까 우리 서로서로 십시일반으로 좀 도와드리게요. 공일공 육칠이육 공사십이입니다. 자, 하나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아, 실방 가격하고 똑같이는 못 드려요, 언니들. 아이고, 실방은 갑자기 언니들한테 특혜를 주는 거고요. 어, 실방 아닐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방하면 얼른 들어오시는 센스, 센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셔야죠. 자, 홍등부터 보여드릴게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삼만 원짜리예요. 삼만 원짜리고요. 아, 지금 영상 보고 하신 분은 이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천 원은 아이스크림 사드시라고 해드릴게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홍등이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 자, 로잘리나 이두 얼굴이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굉장히 짱짱해요. 묵은 아이고요. 엄청 묵었어요. 자, 그리고 자, 생장점도 보시고요. 잎장 뒤에서부터 막 물 들어가고 있죠? 자, 이 친구 로잘리나 이두고요. 자, 우리 사장님 옆에서 잔소리 하네요. 잔소리 그냥, 그냥 해주라고. 아유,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자, 팔천 원짜리인데요. 그냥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고요. 홍등도 십 퍼센트 할인하라고?
네.
오, 난리가 아니야, 참말로.
실방이랑 같이 해주세요.
자, 그냥 실방 가격으로 드린답니다. <laughs> 자, 칠천 원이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홍등입니다. 홍등. 사장님 이렇게 착해서 어떡하냐, 언니. 나 닮았나봐. 그냥 이만 칠천 원에 주래요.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좋아 죽겠죠? 자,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스 핑키입니다. 아이스 핑키고요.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짜리인데요. 하나 하시면 오천 원, 두 개 하시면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천 원, 아니 하나 하시면 오천 원 언니 그냥 해. 왜냐, 이거 한 몸이야. 그리고 굉장히 묵은 아이고요. 두 개 하시면 구천 원에 드릴게요. 자, 빨리빨리 봅시다요. 자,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사이즈 구 센티미터이고요. 와, 이쁩니다. 이걸 어떻게 세일을 하냐고요. 오천 원짜리를 사천 원에. <laughs> 아이고, 좋아 죽겠지요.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 천천히 보시고 아셨지요? 자, 사천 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고요. 사천 원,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아모르 파티 띠리리리. 아, 노래방을 안 가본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모르 파티 신나게 구천 원짜리 오늘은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실방 가격으로 그냥 드린대요. 아이고, 우리 사장님도 너무 착해. 찰흙 닮았나봐. <laughs> 자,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이고요. 따라라라. 자, 메이플입니다. 메이플, 메이플. 자, 육천 원짜리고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정말 연꽃같이 예쁘네요. 메이플이고요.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을 봉황처럼 입을 다물었고요. 옆에서 보면 연꽃 같아요. 메이플 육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히아리나예요. 히아리나 얼굴 이렇게 두 개짜리고요. 하나 하시면 사천 원이고요. 두 개 하시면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띠리리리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섹시퀸입니다. 섹시퀸 랄랄라. 자, 이 친구 사이즈 좋고요. 화분 사이즈 보셔요. 이 친구는 아주 섹시합니다. 정말 섹시하고요. 아, 손끝 한번 보세요. 완전 네일 아트 끝내주겠습니다. 자, 팔천 원짜리 오늘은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천 원이고요. 따라라라라라. 자, 카렌 군생입니다. 카렌 군생이고요. 오, 와, 이렇게 정말 요즘에는 다육이 보여드리면서 아주 행복하죠. 육천 원짜리고요. 오늘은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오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완전히 한몸 군생이고요. 어, 색상이 아주 좋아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십 퍼센트 이상 했어, 언니. 십 퍼센트 하면 오천사백 원이어야 돼. 근데 오천 원에 드린다니까요. 카렌 군생입니다. 없으시면 빨리빨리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컬러 라이너. 따라라라라라. 컬러 라이너 군생입니다. 자, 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얼굴이 세 개가 아주 조화롭게 참 이쁘게 나 있고요. 컬러 라이너 군생 팔천 원짜리 오늘은 아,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 자, 그 다음에 자, 골드입니다. 골드고요. 얘도 굉장히 짱짱하네요. 아이고, 언니들 내가 실방할 때는 잘 못 봤는데 지금 보니까 얼굴이 네 개네. 따라라라라라. 자, 칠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골드 만 원짜리 오늘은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자, 선택은 언니들이 하셔요. 정말 짱짱하고 항상 언니들 찰흙화분은 믿잖아. 아유, 정말 괜찮아요. 단단합니다. 골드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얼굴 네 개입니다. 네 개고요. 따라라라라라 짜라라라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 자, 어, 저는 창인 줄 알았어요. 문스톤. 아이고, 우리 집에도 문스톤 있잖여. 얘하고 얼굴이 틀려요. 자, 얘는 에케 문스톤 해갖고 삼천 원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 하시면 삼천 원이고요. 세 개 하시면 칠천 원에 제가 실방가로 드렸는데 우리 사장님은 그냥 실방가로 드리랍니다. 세 개 칠천 원 드릴게요. 좋지요. 합식하시라고 세 개 칠천 원입니다. 따라라라라라. 자, 양진입니다. 양진입니다. 아, 양진은 정말 예뻐요. 얘가 조금 솔직히 말씀 자, 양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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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이렇게 하시는 것도 정말 좋겠지만 정말 아, 얘는 좀 풍성하면 더 이뻐요. 양진. 왜냐, 빨갛게 물들거든요. 삼천 원인데 두 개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두 개 오천 원. 그냥 무조건 두 개 오천 원 하셔 언니. 정말 제 말 들으면 후회하지 않아요. 이걸 어디가 삼천 원 사요. 이거는 삼천 원도 이건 세일한 건데 제가 두 개 오천 원 드리는 거예요. 따라라, 내 건 아니지만. <laughs> 자, 두 개 오천 원 드릴게요. 따라라라라라. 자, 여기는 러브레터 군생이고요. 러브레터 군생. 따라라라라라. 자, 이렇게 정말 입장 하나하나가 짱짱하고요. 어머, 얘는 약간 살짝 변이가 있네. 아, 이런 걸 잘 봐야 되는데 정말 변이가 있습니다. 러브레터 군생 오천 원짜리고요. 아, 두 개 하시면 구천 원, 하나 하시면 그냥 오천 원에 언니야. 하나 하면 오천 원이고 두 개 하면 구천 원 드릴게요. 두 개 하면 구천 원. 자, 그 다음에 마르쉘입니다. 마르쉘, 마르쉘, 마르쉘. 여기 보세요. 따라라라. 자, 이 친구가 아까 두 개짜리 얼굴도 있었는데 얘는 사천 원이고요. 하나 하면 사천 원, 두 개 하면 칠천 원 드릴 거예요. 얼굴 두 개짜리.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도 얼굴 두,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 자, 조금 묵은 아이하고 그렇지 않은 아이예요. 자, 항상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고요. 얘는 어, 얼굴 두 개짜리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자, 이 친구는 두 개 칠천 원. 자, 보세요, 보세요. 떼르르르. 자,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라라라. 자, 슈퍼 오션입니다. 슈퍼 오션이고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육천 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손톱도 아주 좋고요. 이 친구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이고요. 아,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정말 괜찮죠?
정말 예뻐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파스텔 철화입니다. 파스텔 철화인데요. 와, 이렇게 괜찮은 아이가 세상에 육천 원이에요. 그런데 실방에서 오천 원 했잖아. 근데 또 사장님이 그냥 오천 원에 하라네. 한장 언네 산말로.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이렇게 가득 메웠고요. 자, 이렇게 쌩얼이 아주 뽀샤시하게 예뻐요. 그런데 아이고, 여기는 이렇게 또 철화가 있잖아요. 파스텔 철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자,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남봉옥입니다. 남봉옥이고요. 따라라라라. 자, 이 친구는 육천 원짜리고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자, 얼굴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자, 오천 원. 남봉옥 오천 원이고요. 자, 따라라라라라 오데뜨입니다. 오데뜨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laughs> 언니들 재밌지? 저는 재밌어요. 아유 세상에. 아, 이 친구 정말 예쁜데요. 완전 보라보라, 완전 보라보라 하네요. 오데뜨입니다. 아, 과자 먹고 싶네. 자, 여기는 살짝 금줄이 있어요. 여기 금줄 있죠? 여기 보이시죠? 어, 보이셔, 보이셔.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팔천 원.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에나멀 군생입니다. 에나멀 군생 만 원짜리고요. 어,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꼭 초콜릿 같이 생겼는데요. 아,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에나멀 군생입니다. 따라라라라라. 자, 또 어떤 친구가 있을까요? 바바바바바바. 아담 군생입니다. 아담 군생이고요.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 딱 이렇게 예쁩니다. 정말. 그리고 요즘에 다육이는 정말 예뻐요. 라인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자, 아담 군생 만 원짜리고요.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자, 한번 볼게요. 바바바바. 벨라도나 군생입니다. 벨라도나도 얼굴 세 개 이렇게. 어, 수형이 정말 예뻐요. 우리 사장님이 너무 잘 키우셨어. 팔천 원짜리고요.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얘가 이렇게 입장이 노리끼리 하면서 여기는 초록색이잖아요. 얘가 물들면 이렇게 변하는 아이. 자, 벨라도나 군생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천 원. 자, 나나 후꾸미니고요. 나나 후꾸미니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자, 얼굴 이렇게 보시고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습니다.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따라라라라라. 자, 포르테 군생이고요. 포르테 군생. 얼굴이 굉장히 이 친구도 얼굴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아, 다섯 개나 됩니다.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포르테 군생이고요. 이렇게 예뻐요. 포르테 군생. 아, 손끝도 굉장히 참 아, 이런 거를 예쁜 화분에다 심어놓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오메 오메 오메. 아, 이 사장님이 지금 삼천 원이야? 아, 정말 대박입니다. 아, 진짜 이걸 왜 아까 못 봤디야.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파랑새가 빨강새가 됐어요. 자, 파랑새가 빨강새가 됐다는 건 그만큼 묵었다는 거예요, 언니들. 이렇게, 이렇게 키워갖고 삼천 원에 준대. 오메, 진짜로 우리 사장님 그냥 손가락 빨게 생겼네. 삼천 원입니다. 파랑새 군생입니다. 파랑새 군생 삼천 원. 사라히메입니다. 사라히메 오천 원짜리. 아, 오천 원짜리 두 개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두 개 구천 원. 여기서 사천 원을 줄 수는 없어. 정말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사라히메 두 개 구천 원. 하나 하면 사천오백 원에 드리겠습니다. 하나 하면 사천오백 원. 두 개 하면 구천 원. 자, 맘대로 하셔요. 편한 대로 하세요. 자니 한 잔에, 자니 한 잔에. 자, 이렇게 보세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한몸 군생이고요. 이 자니는 목대가 대박이에요. 목대가 여기 보세요. 한몸 군생 같아요. 자, 자니 저도 키우고 있어요. 정말 예쁜 아이랍니다. 자니 자니 만 이천 원짜리 만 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천 원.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칠천 원. 따라라라라라. 자, 얼굴 두 개짜리 칠천 원이고요. 얼굴 하나짜리도 있었습니다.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얼굴 하나짜리. 자, 이렇게 보시면 얼굴 두 개짜리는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드릴 거예요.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얼굴 하나짜리는 사천 원인데 두 개 하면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육천 원에 드릴 거고 이거는 두 개 하면 칠천 원입니다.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셔요. 자, 이 친구 목대도 한 몸 맞아요. 한 몸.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죠? 자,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턱시판 철화 보여드리겠습니다. 턱시판 철화. 자, 쌩얼도 있었는데요. 자, 얘는 구천 원에 드릴 거고요. 턱시판. 자, 쌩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쌩얼. 아이고, 쌩얼입니다. 이 친구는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드릴게요. 턱시판. 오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와, 저도 이 친구 너무 예뻐서 하나 사가야 되겠습니다. 턱시판 강추, 강추. 강추 언니, 이거는 무조건 하세요. 자, 이거는 하나 하시면 오천 원 하고요. 두 개 하시면 구천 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어, 철화하고 쌩얼하고 같이 하면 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삼천 원 좋죠? 정말 좋죠? 만 삼천 원. 자, 이렇게 같이 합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따라라라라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꽃염자 금이에요. 꽃염자 금이고요. 강추 강추. 이렇게 이 친구는 사계절이 이 색깔로 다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강추하고요. 어, 오천 원짜리잖아요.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 사천 원.
자, 꽃남자 금이고요. 레드쿠스입니다. 레드쿠스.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짜리고요. 그냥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 레드쿠스고요. 레드쿠스, 레드쿠스 사천 원. 따라라라라라. 자, 멀로 이두입니다. 멀로 이두. 멀로가 요즘에 몸값이 굉장히 대단하거든요. 근데 우리 사장님이 지금 이거를 세상에 자기가 본인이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싸게 주는 거야. 진짜 대박이에요. 멀로 있어도 하세요. 멀로는 가격대가 지금 천장부지를 막 오르고 있어요. 천장이 어딘지를 보고 하늘 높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얘가 사천 원인데요. 두 개 하시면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얼굴 하나, 어, 하나에 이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 이천 원이요. 말도 안 되잖아요. 하나 하시면 사천 원, 두 개 하면 칠천 원 그래도 드릴게요. 짜라라라라라. 음. 스노우, 스노우 엘리엄입니다. 스노우 엘리엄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 칠천 원에 드릴게요. 칠천 원. 따라라라라라. 자, 아우, 너무 길죠, 언니들. 너무 길은데 그래도 얼른 조금만 더 봐주세요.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칠천 원이에요. 따라라라라라. 자, 루밍입니다. 루밍이고요. 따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 친구 오천 원짜리고요. 오천 원짜리를 어, 사천 원에 드릴게요. 언니들 행복하시라고 드리는 거예요. 행복하시라고. 루밍이고요. 자, 라레가입니다. 라레가 이 친구는 사천 원짜리인데요. 두 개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개 칠천 원. 자, 사천 원짜리 하나 하시면 사천 원, 두 개 하면 칠천 원 드릴게요. 자, 언니들 잠깐. 어, 자, 내가 이거를 하나를 어, 사천 원짜리를 제가 두 개 하면 칠천 원 드린다고 했잖아요. 랜덤으로 하자. 어, 예를 들어서 자, 사천 원짜리 두 개 하면 칠천 원 준다고 한 게 뭐야? 자, 그러면 이렇게 그냥 해도 되죠, 사장님?
네네.
음. 자, 이렇게 하면 하나 하면 사천 원, 두 개 하면 칠천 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 두 개 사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사셔. 내가 진짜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하면 칠천 원이야, 언니야. 아셨죠? 자, 두 개 하면 칠천 원, 뭐 두 개 하면 구천 원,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어, 랜덤으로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사장님께 말씀드려 놓을게요. 자, 이거 하나 하면 사천 원, 두 개 하면 칠천 원. 자, 이렇게 고르는 방법. 아, 제가 또 이렇게 잔머리가 잘 돌아간다니까. 흑장미 얼굴 두 개짜리고요. 오천 원짜리예요. 아, 육천 원인데요. 이 친구는 그냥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흑장미 오천 원이면 정말 싼 거예요. 정말 싼 거. 기본 포트예요. 칠 센티미터 기본 포트고요. 따라라라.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요 홍등입니다. 홍등이고요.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홍등입니다. 만 팔천 원짜리 홍등이 어디가 있어요? 여기 아유 찰흙화분이라 하니까 이렇게 주지 누가 주겠어요? 만 팔천 원. 자, 누다 금입니다. 누다 금. 자, 오천 원짜리 두 개 하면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두 개 하면 구천 원. 자, 따라라라라라. 자, 볼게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주세요. 자, 오천 원짜리 두 개 하면 구천 원입니다. 자, 그러면 두 개 하면 구천 원이잖아. 이렇게 하면 두 개 하면 구천 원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두 개 하셔도 상관없고요. 이거 두 개 하셔도 상관없고요. 아유, 나는 이렇게 그냥 두 개 할래. 그럼 이렇게 두 개 해서 구천 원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하나 하면 오천 원, 두 개 하면 구천 원입니다. 따라라라. 오늘의 하이라이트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는 그냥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화이트 그린은 세일이 안 돼요. 얘가 얼굴이 제가 쉬어봤어요. 열한 개 얼굴. 열한 개인데 오천 원이래. 말도 안 되잖아요. 자, 두 개 하시면 구천 원에 드릴게요. 두 개 하시면. 어, 두 개 하시면 구천 원. 아, 제가 사장님 눈치 보면서 하고 있어. 언니들 싸게 주려고. 자, 화이트 그린이 두 개 하시면 구천 원. 자, 이 친구는, 어, 두 개 하시면 어, 칠천 원이니까 다른 거하고 같이 하셔도 되고요. 러브레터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하나 하시면 사천 원, 두 개 하시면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개 하시면 칠천 원이고요. 리치아이 금입니다. 자, 리치아이 금이고요. 따라라라. 자, 사이즈, 화분 사이즈 보시고요. 금이에요, 금이에요. 구천 원짜리고요. 오늘은, 어, 이 친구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리치아이 금 팔천 원에 드리고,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따라라라라. 자, 이렇게 볼게요. 홍상생술이고요. 홍상생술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이만 원에 드립니다. 아까 만 구천 원 했는데 만 구천 원에? 자, 그냥 만 구천 원에 드리랍니다. 우리 사장님 난리 나슈, 난리 나슈. 자, 이 친구 만 구천 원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없으신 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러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러우 따라라라라라. 자, 이 친구 봅시다. 자, 러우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엄청 대빵 커요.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 이만 삼천 원에 실방에서 드렸어요. 실방 가격으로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러우고요. 자, 그 다음에 제스타 철화입니다. 제스타 철화 어, 이만 원짜리고요. 이만 원짜리 오늘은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팔천 원. 제스타 철화고요. 제스타 철화 만 팔천 원. 자, C라인으로 이렇게 C라인 돼 있고요. 여기 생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예쁜 아이죠. 만 팔천 원 대박입니다. 자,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자, 이 친구는 화산석이고요. 화산석 화분에 어, 이렇게 이쁜 꽃처럼 아름다운 이 친구를 한꺼번에 해서 필요하신 분은, 어, 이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요. 만 오천 원에 주신답니다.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화분, 이거는 화분째 배송 가능하게 해드린다고 하네요. 언니들 다른 아이들은 다 뽑아서 갈 거예요. 왜냐?
아유, 그렇지 않으면 애들이 상처나요. 상처나면 언니 속상하잖아. 사장님이 열심히 포장했는데 상처나면 어떡해. 그래서 어, 이 친구만 화분채 배송하고요. 이제 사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만 될 수 있으면 뽑아서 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거는 화분채 배송해서 만 오천 원에 할인해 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남양다육에서 제가 어, 인사드렸습니다. 언니들 남양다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정말 제가 저렴하게 언니들에게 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거 마음으로 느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언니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